올해는 신나고 볼만한 일 많고 희망적인 일, 감격적인 일 이런 일들이 많이 생길 거라. 본래 말이 드러나는 거거든. 드러난다는 게 뭐냐? 멋들어진 거야. 멋들어진 동물이거든. 말이라는 동물이. 그래서 말의 해에는 볼 것이 많어. 좋은 일 이런 것이 많은 해야. 근데 더군다나 이제 빨강말이란데 적토마라는데 적토마는 기질이 강해요. 그러면 적토마는 어느 정도로 기질이 강하냐 하면은 뜻을 안 굽히는 거야. 뜻을 안 굽힌다는 거는 어떠한 상황이 있어도 목표를 세운 거를 이룬다라는 그런 거지. 그러니까 올해는 많은 것을 많은 사람들이 이루어낼 거야. 멋지게. 윤리위원회 거치지. 김병기, 강선우 윤리위원회 거치고 사퇴하고 제명 당하고 여러 가지 일을 할 걸 다 할 거야. 왜? 그렇게 기강을 잡아놔야지 민주당이 제대로 한다는 걸 보여줘야지 이재명이 하는 일을 국힘에서 해코지를 못한다고. 오히려 이쪽에서 그렇게 민주당원들이 이렇게 저렇게 민주당 의원들이 이재명 정부에 해를 끼치는 일이 조금이라도 있으면 안 되니까 전재수도 그렇고 다들 일단 탈당을 하고 직을 내려놓고 막 이런 식으로 책임지는 모습을 보이는 거야. 물론 잘못한 건 잘못 밝혀내고 이재명의 방식은 이혜훈을 집어넣는 그 순간부터 모든 사람들은 용서받을 기회가 있다를 알려주는 거야. 니네들이 사과하고 잘못을 뉘우치고 새롭게 살 기회가 온다라는 걸 가르쳐주는 거야. 근데 그거를 피하는 국힘들은 자기네들이 스스로 자기네들이 파놓은 함정에 빠져버려서 못 나와. 이재명의 방법은 정책이라고 할 것도 없고 사람들은 특별한 어떤 꼼수고 어쩌고 그런 거 하나도 아니야. 정공이야. 정확하게 다른 길을 가는 사람은 자기네들이 막 이리 대보고 저리 대보고 자기네들끼리 꾀부리다가 스스로들한테 꾀 넘어가는 거지. 이재명은 아주 반듯하게 가고 있거든. 이쪽 눈치 저쪽 눈치 하나도 안 보잖아. 그리고 옛날에 잘못한 거는 잘못한 거다 인정해라. 그리고 사과해라. 그러면 새로운 기회가 있다. 나라에 봉사할 기회가 있다. 이거를 이혜훈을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모두에게 알려주는 거야. 누구나 어떤 정당에 빠져가지고 잘못된 길을 갈 수도 있고 젊은 기운에 잘한 맛에 갑질도 하고 여태까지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해왔듯이 권력을 잡으면 갑질 막 하고 권력 행사하고 해먹고 받고 그게 여태까지 한 곳인데 그것을 최면에 딱 드러내놓고 여태까지 그랬던 사람들 니네들도 반성해라. 그러고 니네들이 정말 아무것도 안 했다면 죄 지은 게 하나도 없다면 정말 깨끗하다면 돌을 던져라. 그러는 거잖아.
그럴 자신 없으면 입 다물어 그건데 유승민은 지가 지발에 지가 찔린 거지 스스로가. 그러니까 청문회에 나와서 뭐 총리를 시켜주든 뭘 시켜주든 사람들이 막 자기 이름이 오르니까 전에 그런 적이 있는데 자기 거절했다 그러는 거는 청문회에 나설 그런 용기도 없어. 왜냐 자기가 알거든. 자기 딸이고 집안이고 자기도 부정부패 얼마나 많이 했어. 그거 다 드러나는 거 자신 없거든. 그러니까 미리 빠져나가는 거야. 도망치는 거야. 그렇게 생겼잖아. 정말로 정의롭지 못한 행동을 하는 거지. 만약에 자기한테 그런 제안이 왔었고 자기가 할 자신이 없어서 그렇게 뺐으면 그런 거는 정계의 윤리상 그런 걸 밝히면 안 돼. 그런 거 밝히고 저렇게 입을 마구마구 여기저기에서 떠는 사람, 털어내는 사람들을 어떻게 뭘 믿고서 같이 일을 해. 저렇게 가볍고 심지도 없고 얄팍한 사람들 그거 다 들키는 중이라니까. 지죄는 지가 더 제일 잘 알아. 자기가 뭘 잘못했는지는 제일 잘 알기 때문에 미리 그렇게 사람들이 조금만 말을 해도 화들짝 화들짝 놀라는 거지. 아이고 어디까지 알았을까? 어디까지 들켰을까? 이러고. 그래서 막 덮으려고 애쓰고 하는 거야. 아주 유치해서 못 봐주겠잖아. 그런데 그 정도 안 하는 사람은 없는 거야. 보좌관이 얼마나 멍청하면 어떤 보좌관들은 얼마나 멍청하고 일을 잘 못하면 그렇게 화를 돋궜겠냐고. 그것도 생각은 해봐야 돼. 물론 성격이 나빠서 인격이 그걸 못 참아주는 어른이면 그것도 문제긴 문제지만 얼마나 일을 허접하게 했으면 그렇겠냐고. 어떻게 아이큐 일이냐고. 소머리냐고 그럴 정도의 화가 난다는 건 입에 올리면 안 되는 말이 터져나올 정도로 정말 답답했겠지. 그래도 하면 안 돼. 위에 있는 사람은 지도자가 되려면. 그런 거 못 참는 사람은 아직 인격이 모자라는 거야. 그때는 그러니까 젊었을 때고 그걸 통해서 이렇게 사람들한테 비난받고 그러다 보면 크는 거지. 그래서 이제부터는 죽어도 사람들 보좌관을 상전 모시듯이 모실 거야. 자기 밑에 사람을 상전 모시듯이 못하면 두려워하지 못하면 이런 일 당하는 거거든. 강선우도 자기도 모르게 자기가 이쁘고 잘나고 그러니까 안 그래도 사람들이 질투하는데 조금만 행동이 그래도 얼마나 미움의 대상이 됐겠냐고. 그런데다가 집안에 자식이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용해 먹기고 오죽 좋아. 그래가지고 이용도 당하고 때때로는 그런 사람들이 헛똑똑이라고 강한 척을 해야 되니까 약하거든. 얼마나 아픔이 많겠어. 그리고 김병기 같은 사람은 또 다른 김건희 같은 마누라를 잘못 얻어가지고 같이 그 밥에 끼리끼리 만났겠지. 그러니까 자기 부인 그런 거 뻔히 알면서도 누리게 해주고 싶었고 그랬는데 이렇게까지 자기가 올라갈 줄 몰랐지.
도마 위에 오른다는 건 대단한 행운도 될 수 있지만 99%는 드디어는 채찍이 내려쳐지는 그 순간이라고. 그래서 지옥을 이 지상에서 맛보는 거야. 자기가 한 거 고스란히 다 모든 것이 파헤쳐지는 거거든. 한 거 안 한 거 다. 그럴 자신 있으면은 그런 거를 다 당하고도 차지하고 싶은 욕심이 있으면, 일할 욕심이 있으면 하는 거지. 그 일할 욕심이라는 거는 못 말려. 이재명 봐봐. 대통령 될 욕심은 누구도 못 말리는 거고 그 사람 그런 자격이 되니까 그거 다 헤쳐나오고 별의별 난도질을 다 당하고도 지금 일을 자기 식으로 하고 있잖아. 남한테 휘둘리지 않고. 그런 사람 100년에 하나 나올까 말 거야. 1000년에 하나 나올까 말 거야. 세종대왕도 그런 정치는 문화적으로 애민정신 이런 거는 훌륭했어도 또 다른 어떤 약점이 있었지. 근데 정조 정도는 되는 거지. 정조가 어떤 면에서는 정치 면에서는 훌륭했지. 요새 나오는 게 에이브라함 링컨이 그렇게 훌륭했다 그러잖아. 탕평책을 쓴 걸로는. 그런 면에서는 배짱이 두둑한 사람들인데 그 배짱은 어디서 나오냐? 실력에서 나온다. 그리고 정의로운 야망. 정의로운 야망은 누구도 못 당해. 자기 목숨도 거는 거니까. 이혜훈에 대한 거. 조선일보가 오랫동안 갖고 있으면서도 안 터트리다가 이번에 드디어는 써먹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혜훈에 대한 보좌관이 옛날에 조선일보한테 기고를 했는데도 아무 조치도 안 하더니 지금 써먹을 때 됐다 하고선 꺼낸 거잖아. 아직 20대들이 공부가 덜 돼서 그래. 20대들도 이재명에 대한 자기네들이 직접적인 혜택을 받잖아. 이재명 정책에 직접적인 혜택을 받고 그들을 보듬어가는 이재명의 정책이 얼마나 자기네 삶을 바꾸는지를 보면 자기네들도 모르게 빠져들어요. 걱정하지 않아도 돼. 여태까지 방치했던 그 통일교하고 신천지의 교육이 먹혀 들어간 거거든. 걔네들한테. 그래서 요번에 정교 분리하고 사이비 종교들 처단하고 나면 다 정리돼. 그동안에 아무리 경제가 금방 좋아져. 6개월 만에 그렇게 3년 넘게 파탄을 했는데 그것도 억지로 파탄을 해버렸는데 일부러 부셔버렸는데 그거를 회복하는 건 6개월 걸려서는 안 돼. 회복이 시작이 된 거지. 그거는 지네들이 비난하기 위해서 지금 마구 갖다 대는 말이고 아직도 몸으로 안 느껴진다라고 하는 사람들 지네들이 거절을 해서 그런 거야. 지네들이 같이 선발 합쳐서 나라가 가는 길에 같이 힘주고 서로 토닥거리면서 살아내면 더 빨리 회복이 되거든. 자기네들이 뻗당기면서 무슨.
꿈깨라 그래. 트럼프한테 뭘 하고 그래 봤자고 트럼프는 다섯 개 만든 그 열쇠를, 금열쇠를 이재명한테 마지막 거를 선물할 정도로 딱 그어 버렸잖아. 니네들 다 그런데 이용하지 마. 그러고. 그게 이제 마지막으로 한국 국어한테 편지를 보낸 거야, 선물로. 그래서 니네들 나한테 기웃거리지 말라고. 그리고 트럼프는 지금 자기 코가 석자야. 거기다 뭐 해봤자. 그렇다고 이용해 먹을 만큼 크지도 않은 주제에 뭘 그렇게 들이대. 그런 거 방송을 안 하잖아, 그쪽에서는. 이쪽 걸 안 보면 모르지. 저쪽 건 안 본다니까. 자기네들 것만 본다니까. 그래서 언젠가 잘못하고 있는 방송들도 윤리위원회에서 정지시키고 그래야지. 젊은 애들이 그렇게 잘못되면 큰일 나거든. 그래서 나라에서 AI를 가지고 뭔가 정책적인 사업을 하는데 알고리즘을 잘못 써가지고 한쪽으로 치우치는 그런 방송을 보게 하지 말고 알고리즘을 또 다르게 한 단계 올려서 한쪽을 보는 사람의 다른 쪽을 또 소개하는 알고리즘을 사용하면은 전체적으로 균형 잡힌 방송을 보게 되게 그렇게 머리를 써야지 우리나라 AI 담당자들이 그런 거를 한번 개발하면 좋지. 계속 같은 쪽으로 똑같은 것들에 빠져드는 식으로 짜놓은 거를 그걸 고쳐야지. 뉴스만이 아니라 다른 어떤 것도 어느 한쪽으로 극심하게 빠져들지 않게끔 밸런스를 맞춰주는 AI 시스템이 필요한 거라. 그런 알고리즘이 진짜지. 지금은 인류를 바보로 만들어가는 거거든. AI가 그렇게 쓰이면 큰일 나지. 취미 같은 거는 내 성향을 내가 그런 쪽을 수집해서 그렇게 해라 안 해라 내가 설정할 수 있어. 그런데 그런 정도는 문제가 없는데 취미생활 정도는 그렇지만 기본적으로 알아야 하는 공부가 되는 것들은 어느 한쪽으로 잘못된 지식으로 빠지지 않게끔 밸런스를 잡아줘야지 AI가 충분히 해줄 수 있거든. 알고리즘은 그 사람의 성향만을 쫓아가는 거니까 지금까지는 바보같이 한 거거든, 그것도. 그것도 기계적인 거거든. 그러니까 머리를 덜 쓴 거잖아, 아직까지. 근데 이제 더 발달했으니까 조금 더 현명한 방식으로 알고리즘 설정도 해주고 이렇게 하면 젊은 애들을 다르게, 다른 것도 자기도 모르게 한쪽으로 가지 않게 적어도 선택적으로 아니면 우연이라도 진실을 만날 수 있게 그렇게 해줘야지. 내가 싫어서 꺼버리는 거야, 뭐 어쩌겠어. 근데 일단 퍼센테이지로 같이 올라갈 수 있어야지.
이재명이 중국 방문하잖아. 국빈으로 가잖아. 그게 놀라운 일인데 시진핑이 일본 먼저 만나고 오면은 안 만난다 그러잖아. 나부터 만나라. 그러고 일본 만나라. 지금 얼마나 이재명 몸값이 올라가 있는가 봐봐. 이재명이 결국은 모든 사람들의 사이에서 미중 관계도 중일이라 그래, 일중이라 그래, 그 관계도 그렇고 사이에서 이재명이 우리나라가 제일 중요한 나라가 돼버린 거야. 다 끌어당기느라고 자기 편으로 만들려고 하는 거거든. 근데 그거를 이재명은 어느 편에도 안 쓰면서 다 모두를 같이 가는 지략적이라 그럴까? 그런 게 있는 거야. 진짜 똑똑하고 그러면서도 호탕하니까 뭔가 야삽하고 이러면은 저들이 그렇게 안 하거든. 그런데 솔직하고 맞잖아. 케미가 맞는다 그러는 게 놀랍잖아. 그런데 그거를 또 트럼프도 너무 좋아하는 거야. 그런데 그 일본 수상 사나이 다카이치는 이재명이 부러워 죽거든 지금. 자기는 이재명을 흉내내고 싶어, 솔직히. 그런데도 또 자존심은 있어가지고 이상하게 아직도 야스쿠니 신사 거기에 참배한다고 그러잖아. 그러니까 이재명이 아주 잘 다룰 거야. 요리조리. 버릇들 싹싹 고쳐줘야지. 나쁜 버릇 싹싹 고쳐주는 거야. 일부러 그러니까 기분 안 나쁘게 해가면서. 자기네들이 이재명의 식구를 안 따라가면 세상에 부끄럽게 되게 만들잖아. 그렇게 하는 게 최고거든. 세상이 다 쳐다보고 있는데 거기에서 소인배 노릇은 못할 거 아니야. 대국의 대통령들이. 그리고 일본은 이미 세 번째 자리를 한국에 내놓고 있거든. 그걸 알고 있거든, 운명을. 갈라치기 하는 사람들은 아주 몹쓸 사람이야. 그거를 완전하게 요번에 신년사에서 이재명이 한 말이 너무 멋있잖아. 같이 함께 사는 세상, 같이 성장해 가자. 도시만이 아니고 어느 기득권만이 아니고 대기업만 아니고 그리고 문화도 어느 그런 게 아니라 아주 매력적으로 우리나라를 진짜 K컬처를 진짜 살려내고 그게 최고거든. 우리가 갖고 있는 최고의 자산이거든. 그리고 이 저게 남북이 이렇게 됐다는 거는 사실 위험한 것 같지만 어떻게 보면은 가장 그거를 서로 잘 타협을 하면은 안정적이고 평화를 유지한다는 어떤 그 심볼이 될 수 있는 거야. 세계에 우리가 모범적인 국가를 보여주는 저렇게 전쟁하고 난리를 하는데 그렇게 김정은하고 같이 잘 너도 나도 서로 거리를 지키면서도 도와주면서 이렇게 잘 살면 우리 세계에서 제일 큰 나라 될 수 있다. 이 작은 한반도가 얼마나 커질 수 있는가. 이런 걸 잘 보여가면서 그렇게 살아가자는 거야. 그게 성장이지 뭐야. 안 그러면 까치걸리거든. 성장이 어느 선에서는 우리는 아직 인구가 5천만이잖아. 이렇게 안 되잖아. 그렇기 때문에 같이 가야 돼. 통일이 안 돼도 돼요. 미국처럼 미국은 50 state잖아. 50주가 있는 거잖아. 우리는 두 개의 주가 있으면 되는 거잖아. 그렇게 생각하면 되거든. 그래서 그렇게 안정적인 나라를 만들어가는 그런 성장. 나는 이재명의 꿈은 이루어진다. 그래서 그것도 아주 세계에 멋들어지게 세계인들이 우러러보게 그렇게 이루어갈 것이야. 아, 진짜 하는 일이 너무 멋지잖아. 여러 가지로 너무 괜찮아. 이재명이. 정치의 수를 제대로 놓는다 이건데 내가 보기에는 그것만이 아니야. 이재명은 어떤 그런 수를 뭐 너무 이렇게 수를 보고 그 사람을 어떻게 이렇게 써볼까 저렇게 할까 이런 것도 너무 그렇게 머리를 그쪽으로 안 써. 정공법으로 간다니까. 내가 몇 번을 말하잖아. 그래서 먹혀 들어가요. 그럼 전공이라서 들어가는 거지. 괜히 꼼수 쓰면 큰일 나. 정공법이 왜 신의 한 수냐면 여태까지는 전공이 있다는 걸 알면서도 용감하게 밀고 나가지를 못했기 때문이야. 아무도. 몰라서 못한 게 아니라 실력이 없어서 못한 거야. 그래서 내가 아는 것과 하는 거는 천지 차이라고 그랬잖아. 이재명은 하는 사람이거든. 계속 배워가면서 하잖아.